전 세계 50여 개국에서 온 인종도 국적도 다른 사람들. 국회의원에서부터 정부 관료, 언론인, 종교 지도자 이르기까지 모두 사회 지도급 인사들이다. 이들이 이곳에 모인 이유는 무엇일까? I have come to Korea, the fatherland to celebrate the birthday of the true parents of heaven, earth and humankind. Father and Mother Moon. I also want to greet Dr. Moon. 그들이먼 길을 마다앉고 온 이유는 오직 하나. 문선명 한 학자 총재다. People remember him as a leader of peace and as a leader who really loved the whole world. All he did is trying to bring peace in the, in the world. Really moved a lot of people. Father Moon was a true leader. I think it's good if they can see Reverend Moon's life, what he did, the things he created to help the world come to peace, to take a look at that. 전 세계 수많은 이들에게 평화의 리더로 각인된 종교 지도자 문선명 한학자 총재 그들은 인류의 평화를 위해 어떤 일을 했던 걸까 지난 2월 12일, 서울에서 나흘간의 일정으로 2016 국제 지도자 컨퍼런스가 열렸다. 각국의 고위관료와 정치인, 종교인 등 400여 명이 참석한 이 회의는 세계 평화를 위해 협력을 구축하고 글로벌 이슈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다. 국적도 인종도 다른 이들이 모였지만 그들에겐 공통된 화두가 있다.

그런데 참석자들의 면면을 보면 모두 세계 최종상급 인사들이다. 전세계의 리더들은 이번 모임에서 한반도 평화와 안정, 기후변화 등 평화를 가로막는 현안들을 논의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가 각별히 교류했던 정치 지도자들이기에 가능했던 일이다. 지구성의 평화 세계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정치인들을 중심한 최고 지도자들을 만나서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이념을 바꾸으로말미암아 이것이 그각 나라의 정책이 되어질 때 인류 평화를 위해서 리더십을 발휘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영도하기 위한 그러한 노정을 걷기 위해서 세계 정상에 있는 탑 리더들을 만나시고 또 대화도 나누시고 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한 활동을 했다고 생각되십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가 세계 각국의 정상들과 본격적으로 교류하기 시작했던 건 1971년 미국 순회 강연 때부터였다. 하나님께서 200년간 준비하신 미국은 크게 각성하고 하나님께서 분부하신 정차대한 세계적 사명을 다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의 강연은 일반 대중을 넘어 미국의 정치 지도자들까지 매료시켰다. 그는 미국의 대통령 등 정상급 지도자들과 교류하는 종교 지도자가 됐고 혼란스러웠던 자회와... 미국 사회에서 정신 혁명을 이끌어내는데 성공했다. 이후 그는 공산주의의 팽창을 저지하기 위해 남미로 향했다. 전직 국가 수반들의 모임인 카우사를 조직해 남미의 평화의 기반을 조성하기 시작한 것이다. 남미의 지도자들은 그를 열렬히 환영했다. 명확인, 세계 평화에 대한 그의 열망은 동토의 땅으로 확장됐다. 1990년 4월, 우리와 수교조차 되어 있지 않았던 소련을 방문해 고르바초프 대통령을 만난 것이다. 이제 있는데, 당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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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내. 이 역사적의 만남은 이후, 공산주의의 몰락을 가져오는데 일조했다. 21세기 들어 그의 평화운동은 오랜 분쟁 지역으로 확장되기 시작했다. 그가 전하는 평화의 메시지는 내전으로 신음하고 있던 아프리카도 유혈 분쟁이 끊이지 않는 중동도 예외는 아니었다. 세계의 화약고라고 불리는 이곳에서도 그는 종교 간의 대립을 넘어 화합과 용서의 길을 열었다. 그는 이렇게 평화 세계 건설을 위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만들었던 것이다. 지난 2월 15일, 세계 41개국에서 150명의 현직 국회의원들이 참석하는 국제 지도자 컨퍼런스가 열렸다. 한반도의 통일과 위협받고 있는 세계 평화를 구현할 구체적인 실현 방법을 고민하고 논의하는 자리였다. 이들은 이 자리에서, 세계 평화 의원 연합을 결성하고 세계와 한반도 평화를 위한 노력에 각국의 협력과 지속적인 동참을 약속했다. 이어 세계 각국의 국회 의원들은 한반도 분단의 현장인 임진각으로 향했다. I am here really to see why what i over there that's north korea those houses t oh, okay. 화와 통일을 위한 문선명 총재의 발걸음은 북녘당도 예외는 아니었다. 남과북의 정상이 만나기 훨씬 전인 1991년 그는 평양을 방문했다. 남한의 사회 인사가 공식적으로 방북을 하고 김일성 주석을 만난 건 이례적인 사건이었다 이 만남으로 인해 이산가족 상봉 북한의 국제 핵사찰 수용과 금강산 개발 남북 경제 교류뿐만 아니라 남북 정상회담까지 논의할 수 있었다 그러나 그로부터 25년이 흐른 지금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로 남북은 최고 수위의 긴장 관계에 놓여있다. 그러나 평화와 통일을 위한 노력은 계속되고 있다. 그 노력의 일환으로 임진각에서는 평화 통일 기원 피스로드 출발식이 열렸다. 남과 북이 오가는 길이 다시 열리기를 소망하며 한반도의 평화를 기원하는 자리다 이날 참가자들은 평화의 자전거를 타고 임진각을 출발해 개성공단 진입로인 통일대교까지 힘차게 달렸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가 전 세계인과 교류하며 평화를 위해 달려갔던 그 길은 이렇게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 경기도 가평 청신평화월드센터 이곳에서 세계 각국의 정치 지도자들을 다시 만날 수 있었다. 17 member of p 10 different political p a r t i e The birthday of Reverend Dr. Sun Myung Moon and Mrs. Dr. Had Zahan Moon. This celebration of their birthday has a special meaning or significance this year because, for the very first time in the history of the celebration of the birthday of True Parents, we celebrated it in a Christian church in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ushering in a new expression of Christmas. 평화운동가이지만 종교 지도자이기도 한 문선명 총재와 한학자 총재의 탄신을 축하해 주기 위해 먼 길에 달려온 이들이다. 문선명 총재 타계 후 한학자 총재에 의해 계승되고 있는 평화운동. 이 평화운동은 이들에게 어떤 울림을 주고 있는 걸까. 아버님의 탄신을 축하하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 귀빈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의 운동은 세계가 하나 될수 있으며 인류의 꿈을 이루어 줄수 있는 통일운동인 것입니다. 국회의원들, i believe it's because reverend moon lived a life where he lived for the sake of others. so people who have had contact with him over the years through our many conferences and organizations that were created by reverend and mrs. moon, they know that. 이론과 실천이 함께 간다고 하는 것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철저한 이념적 도대, 이념적 공감, 그리고 각 분야에서 나름대로 참여할 수 있는 실천적 운동들, 여기에 공감되었기 때문에 참석하지 않은가 싶은 생각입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는 기후 문제에도 관심이 있었다. 기후변화로 인한 재해가 전 인류의 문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to pay very special tribute to the late reverend sun myungmoon and to dr hakcha hanwon for their lifelong vision and work which h s underpinned by t h e ultimate goal of achieving global peace for all 미래 세대를 위한 노력도 있 2013년 하나자 총재는 문선명 총재의 유지에 따라 기금을 출연해 장학 재단을 출범시켰다. 이제 학생들은 이 장학금을 통해 평화의 의미를 되새기고 미래 지도자의 꿈을 키우고 있다. 가이 스페인지에 와서 너무 이 너무 기뻤다. 내이 나라에 와서 너무 기이에 와서 너무 이 나라에 와서 너무 기뻤다. 내이 나라에 와서 너무 기뻤다. 내이 나라에 와서 너무 기뻤다. 이에 와서 너무 기뻤다. 이이이이이이이 한 가족, 한 가족. 이날 기독교와 불교, 이슬람 등타 종교 학생들을 비롯해 세계 68개국 2,000여 명에게 총 100억 원의 장학금을 수여한 한 학자 총재. 한 학자 총재는 학생들이 우수 인재로 성장해 봉사와 나눔, 평화를 실천하는 삶을 살수 있도록 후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여러분들이 각 분야에서. 꿈을 키워서 이 오염된 지구를 자연 세계를 치유해야 되겠습니다. 문선명 총재의 삶을 돌아보면 언제나 억울하고 부당한 일이 많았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는 화해와 용서를 실천했다. He did not look at all those situations. like a bad experience but he looked at it as a really great great experience that was really kind of a really touching how he looked at the situation and really gave us great pride 숱한 시련 속에서도 세계적인 평화 운동가로 인류의 비전을 제시하는 종교 지도자로 주목받았던 문선명 총재. 그가 꿈꿨던 세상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문 총장님이 가장 꿈꾸었던 미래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평화로운 인류 대가족 사회를 꿈꾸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결국은 어떤 종파도 어떤 인종도 어떤 국가 민족도 다 넘어설 수 있는 인류 대가족의 사상적 근저가 되어져 왔던 겁니다. 그걸 실현하기 위한 방법이 뭐냐? 그분이 가장 초창내왔던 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바로 가정 제일주의였습니다. 참된 가정을 꾸리기 위해 시작됐다는 축복 결혼식, 1960년부터 시작된 축복 결혼식은 평화로운 인류 대가족 사회로 가는 길이었던 것이다. 가정이 온전해야 사회도 또 국가도 세계도 온전한 사회와 국가와 세계가 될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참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가정연합에서 시행하고 있는 것이 교차교체 축복결혼식입니다. 지난 2월 20일 청신평화월드센터에서는 세계 각지에서 온 3천 쌍이 축복결혼식을 올렸다. Jarel, I'm from Israel. Uh, my name is Johannes. I'm 23 years old and I'm from Holland. I'm from Moldova. My name is Sergei Chervinsky. My name is Elmira. i from Russia. I can see many international couples here and it's not that easy to overcome the differences, but, yeah, everybody really make efforts, so that's beautiful, I think. It's

19 여러분, 인류 한 가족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는 중요한 시점에 있게 됨을 여러분들은 명심하기 바랍니다. 정치로도, 경제로도, 종교로도 극복하지 못한 분열을 가족이라는 인연으로 맺는다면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문선명 한학자 총재. 그렇게 인류가 한 가족이 되는 평화로운 세상. 그것이 그들이 꿈꿨던 또 꿈꾸는 이상향이었다. 이제 인류의 평화를 위해 걸었던 그길 위에는 또 다른 이들이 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의 뜻을 기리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사람들이다. 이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기에 전 인류가 평화를 누리는 그날은 머지않아 눈앞에 다가올 것이다.